저기 스티로폼, 스티로폼.
에?
어, 스티로폼. 바다에 막 떠다니는 거. 최고로 많이 유입된 것이 물이래요, 물. 실질적으로. 몇 배예요? 물들이에요, 실질적으로. 근데 잘 몰라요. 그게 너무 안타까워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어, 인터넷 들어가시면 유튜브 많이 활용하시죠?
네.
어, 유튜브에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딱 치는 순간 나오는 내용들이에요. 뭐, 내 침투, 미세 플라스틱, 독성 물질 된다. 보이지 않는 위험, 플라스틱 뭐 엽수. 뭐, 여기 사진 보시면 이거 막 이상한 사진도 나오죠.
어.
기형아, 기형아. 어. 근데 피부가 검정색으로 나온대요.
응?
어, 자세히 내용 보면 중요한 건 일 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게 사 대가 이어지더래. 엄청나게 심각한 부분이고 무서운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막 몸속에 쌓인 미세 플라스틱이 어쩌니, 미세 플라스틱 습격이 어쩌니, 그 그대로 이렇게 캡처해갖고 온 거예요. 미세 플라스틱이 위험하다, 미세 플라스틱이 뭐 사람들을 공격한다 말하는 말은 엄청나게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혹시 그거 체감하세요? 못하죠. 그냥 그대로 방치되고 있다는 소리예요, 실질적으로. 환경 호르몬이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이야기를 많이 들어봤죠? 발암물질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우리 미세먼지 있죠? 좋은 말로 미세먼지지 실질적으로 전문 용어는 발암물질이에요.
음.
그게. 근데 발암물질이라고 말하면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아. 그래서 미세먼지, 미세먼지 그런단 말이에요. 초미세먼지, 초미세먼지 그러고. 미세 플라스틱도 발암물질이에요. 근데 그렇게 말하면 사람들이 기분이 안 좋아. 이게 미세 플라스틱 이렇게 이야기를 한단 말이에요. 너무나도 많은 경고들을 하고 있고 너무나도 우리들이 완벽하게 노출되어 있는데 방어는 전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미세 플라스틱이나 미세먼지나 이런 부분들이. 이게 플라스틱, 플라스틱. 이게 내 몸속에 그냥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 수돗물을 통해서 들어가고 생수를 통해서도 이렇게 들어가고.
아.
이제 조심해야 돼. 노약자들. <laughs> 이게 뭐 같아요?
네?
생선이에요, 생선. 생선 새끼, 멸치보다 더 작은 애들, 막 쬐깐한 애들이 있죠. 어, 치어. 그 멸치도 마찬가지고. 근데 이 동그라미 안에 뭐예요? 저기 스티로폼, 스티로폼.
에?
어, 스티로폼. 바다에 막 떠다니는 거. 얘네들 그냥 이걸 먹어. 자, 쬐깐한 우리 그 멸치나 이런 거 있죠. 똥 떼서 먹으신 분도 있지만 거의 뭐 터프한 남자들 그냥 숟가락으로 퍼먹어. 그죠? 그리고 아예 못 드는 쬐깐한 거 있죠. 그런 건 그냥 먹습니다. 똥 안 떼요. 근데 거기에가 전부 다 들어가 있다는 소리예요. 전 세계가 똑같아요, 지금 현재. 그만큼 심각합니다. 실질적으로. 그 이 미세 플라스틱으로 인해서 오는 정말로 나쁜 현상들이 너무나도 많이 발생을 해요. 뭐 불임이니 난임이니. 근데 우리가 체험을 못하고 있고 몸속 내 일이 아닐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아무렇지 않게 그냥 넘어가는 거죠. 이분들은 다 박사님들이세요. 교수님들이고. 유튜브에서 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거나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거다. 남자가 아무렇지도 않고 여자가 아무렇지도 않는데 안 돼. 그리고 요즘에 암 환자들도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한답니다. 장난 아니래요. 일본은 아주 폭등을 하고 있대요. 폭등. 그 정도로 심각한 부분이거든요. 이게 보면 생선이 있는데 생선이 그 위에 있는 좀 큰 생선 잡아먹고 잡아먹고 잡아먹는데 최상위 포식자가 누구다? 사람이에요, 사람. 생선이 그 위에 있는 좀 큰 생선 잡아먹고 잡아먹고 잡아먹는데 똥을 끼고 먹지만 중요한 건 살에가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플라스틱. 보시면 너무나도 많은 미세 플라스틱이 저희들 몸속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데 그냥 아무것도 못 느끼고 있다는 거죠. 음. 가장 유입이 많이 되는 곳이 어딘 것 같아요? 어, 뭐 토양, 동물 여러 가지에서 많이 유입이 되는데 최고로 많이 유입되는 것이 물이래요. 물. 실질적으로 몇 배예요? 엄청 많죠. 거기에 이 아가씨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뭘 막 씹어먹고 있어. 야, 우리가 지금 섭취하고 있는 미세 플라스틱 양이 매주 신용카드 하나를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진짜 신용카드를 맨날 씹어먹고 있어요? 아니죠. 근데도 우리 몸속에는 그렇게 계속 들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다 전문가들, 박사님들이 하는 이야기예요. 근데 혹시 이거 생각해보고 살고 있어요? 아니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살고 있어요?
아무 생각 없이요.
솔직히 그러잖아요. 어. 그리고 이 미세 플라스틱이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엄청난 발암물질이에요. 독성이 있는 건데 이 미세 플라스틱이 그런 것들을 그렇게 흡수를 잘한대요. 이 독소를. 그래서 그 미세 플라스틱 안에 이 독소 물질을 다 머금고 있다는 거예요. 그게 내 몸속에 그대로 들어간다는 거죠. 환경 호르몬 많이 들어보셨죠? 환경 호르몬. 이런 것들을 보고 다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하는 거고 그 독소가 그대로 우리 몸속으로 노출이 된다는 겁니다. 정말 충격적이지 않아요? 우리 몸에 들어오면 진짜 호르몬을 교란시키는 환경 호르몬. 환경 호르몬, 환경 호르몬인데 그게 미세 플라스틱이고 초미세 먼지 이런 것들이에요. 그냥 환경 호르몬 하면은 크게 뭐 안 오잖아요, 솔직히. 미세 플라스틱 이야기도 크게 안 오죠. 근데 그런 애들이 내 몸속에 들어오면 내 몸을 교란을 시킨답니다.
환경 호르몬이 생기면 여성 호르몬과 가장 비슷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여성분들이 알게 모르게 유방암, 자궁암, 갑상선암이 많이 걸리는 거, 전립선암도 그렇게 많이 증가를 했대요. 근데 그 원인들이 전부 다 특별하게 탁 나오지 않는데 전문가들은 아마 환경 호르몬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환경 호르몬이요, 뭐냐면 호르몬 구조하고 화학적인 구조가 너무 비슷하대요. 그래서 내 몸이 내 호르몬이 들어온 걸로 착각을 한대요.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막 잘못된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래서 내 몸이 계속 교란이 일어나면서 이상한 현상들이 발생하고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 환경 호르몬과 미세 플라스틱이 가장 어디로 많이 유입이 된다고요? 물에서 가장 많이 유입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진짜로 알고 있냐요? 알고는 있죠. 근데 특별하게 그걸 지금 내가 먹은 데서 캡, 캡 하는 게 아니야. 그렇죠? 암이 하루아침에 생깁니까? 십 년, 이십 년 전에 생깁니까? 다 알고 있죠? 자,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나는 십 년 후에 반드시 암이 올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걸 모르고 있고 그냥 방치하고 있으니까 준비가 안 된다는 거죠. 좀 이런 것들을 공부하면서 보면은 참 많은 경각심을 느끼게 돼요. 그리고 많은 분들 좀 알려줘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가 다 쓰고 있거든요. 얼마든지 방어할 수 있거든요. 방어할 수 있는 그런 좀 내용들을 알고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장님들은 이거 다 알고 있단 말이에요. 음, 도대체 어떤 물을 드시고 싶냐고요. 미세 플라스틱이 가득한 물을 먹고 싶다. 아니면은 다 걸러진 물을 먹고 싶다. 말은 다 이렇게 한다니까. 근데 그냥 아무 물이나 막 먹어 그냥. 이거 정확하게 알고 있는 분들은요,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우리가 다 쓰고 있거든요. 얼마든지 방어할 수 있거든요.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물은 단순히 중요하다는 것을 뛰어넘어서 절대적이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떤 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입니다. 오늘 제 옆으로는 올케어 정수기의 모든 것을 파헤쳐 주실 두 분이 나와 계시는데요. 애터미 올케어 정수기가 이걸 받았다고요? 이걸요? 글로벌 엔에스에프 인증 받았다고요.
네, 맞습니다. 우리 정수기가 엔에스에프 인증을 받았습니다. 엔에스에프는 미국 위생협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과 정수기에 관련된 모든 제품들은 여기 인증을 받게끔 되어 있습니다.
엔에스에프에 우리 검정을 받으면서 특별히 미세 플라스틱을, 미세 플라스틱을 걸러낼 수 있는 그런 정수기라는 것을 입증을 했습니다.
자, 엔에스에프 인증을 받았고요. 거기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또 받은 인증이 있다고요?
예, 저희 애터미 올케어 정수기는 필터 시스템에 대해서 더블유큐에이 인증을 받았습니다. Water Quality Association의 약자로 미국 수질협회, 미국 수질협회, 즉 물처리 산업 분야의 국제적인 인증기관입니다. 어, 굉장히 까다롭게도 알려져 있고 아무나 받기는 어려운 그런 인증으로 보시면 됩니다.
네, 정말 이렇게 공신력 있는 해외 기관에서 인증을 받았다고 하니까 더욱더 안심이 되는데요.
뭘 받았다 그래요? 미세 플라스틱을 걸러줄 수 있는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서 미주 시술협회 골드실 검증 표시 요거 있죠. 자, 우리 집에 정수기가 있는데 요거 마크 있는가 확인해 보세요. 정말 중요한 마크예요. 이거 받고 있는 제품이 대한민국에 몇 개 안 돼요. 실질적으로. 그 다음에 어, 더블유큐에이 이것도 미국이에요. 선진국은, 그러니까 미국이라는 나라는 한국보다 선진국이죠. 그래서 훨씬 까다롭습니다. 우리 집에 있는 정수기가 이 마크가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자, 다시 한번 질문할게요. 미세 플라스틱이 많은 물을 먹고 싶으십니까? 미세 플라스틱이 없는 물을 먹고 싶습니까? 미세 플라스틱이 없는 물. 그렇죠? 그러면 집에서 확인하세요. 꼭. 그리고 정수기 이야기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이고 이제 해갖고 오 년 후에 해야 되는데 삼 년 후에 해야 되는데 삼 년 동안 그 물 계속 먹겠다 그 말이잖아요. 그분은 방법을 찾아야죠. 방법을. 알면서도 왜 그걸 계속 먹고 있는 거예요? 왜? 몸에 지금 당장 안 나타나니까. 근데 내가 암 걸리 십 년 후에 암이 걸려 삼 년 먹고 들어가는 거잖아. 어떤 선택을 하시겠냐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시중에는 정수기가 너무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어. 근데 얘네들이요, 요 마크 하나도 없어요. 진짜로 없어요. 유일하게 대한민국에서 이 마크가 제대로 딱 박혀있는 애들이 계산을 해보면. 암웨이 정수기도 좋아요. 어, 나쁜 정수기 아닙니다. 엄청 좋은 정수기 맞아요. 자, 근데 여기에서 그러면 암웨이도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고 애터미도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자, 두 개를 일단 오케이. 똑같이 쌤쌤이 했어. 근데 정수기가 그냥 물만 정수만 되는 것이 있고 애터미 것은 따뜻한 물이 나오네? 그냥, 그냥 정수되는 거하고 따뜻한 물이 나오는 거 둘 중에 어떤 거 쓰실래요? 그렇죠? 근데 어, 암웨이 정수기는 찬물은 안 나오고 정수만. 근데 애터미 것은 따뜻한 물도 나오고 찬물도 나오네? 뭐 쓰실래요? 아, 찬물 나오고 쓰실 거죠? 어, 그렇죠. 자, 쟤는 디자인이 안 이뻐서 밖에 내놓은 사람이 별로 없어. 싱크대 밑에다 넣어놔. 그리고 머리만 똑 튀어나오거든. 어, 그렇죠. 근데 얘는 너무 이뻐. 그리고 쟤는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다? 근데 애터미 것은 강화유리로 돼 있거든. 그리고 쟤는요, 안에 호스가 다 플라스틱이다. 애터미 것은 다 스텐이에요. 자, 플라스틱으로 된 거 쓰실래요? 스텐으로 된 거 쓰실래요? 네. 그렇죠. 거기에 가격이 더 비싸죠. 얘는 더 싸죠. 어떤 거 드실래요? 그렇죠. 어, 실질적으로 그런 내용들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소비자, 현명한 소비자는 집안의 밥상을 풍족하게 만들며 남는 돈으로 가방 삽니다. <laughs> 현명한 주부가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우리 회사도 괜찮은 것 같고 어, 제품도 좋은 것 같아. 그럼